안녕하세요, 검은거인입니다. 닌자에 등록된 build 중 하나를 골라 직접 세팅해보고 느낀 장단점을 리뷰해보는 닌자 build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build는 대마법사 얼음폭발입니다. 저번 시즌 대마법사 보조의 개편으로 등장한 이번 build는 큰 변경점이 없어 이번 시즌에서도 꽤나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닌자 유저의 8%, 번터 다음으로 많이 사용하는 이번 스킬은 그 유저 수에 걸맞게 정말 많은 세부 build가 나뉘었는데 무작정 아무거나 골라잡아 세팅을 하기보다는 하나의 컨셉을 잡고 그에 맞는 build를 찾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의 컨셉은 마피와 100디바인을 들고 가장 효과적인 build를 맞추는 방향으로 잡았고 추가로 스발린을 이용해 tanking을 채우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반지와 장갑, 스킬군 jewel 3개를 제외하고 모든 아이템이 unique로 이루어진 이번 build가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는지 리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세팅의 기본은 권능 stacking과 흡사합니다. 최대한 많은 권능을 쌓은 다음 형제단으로 격분도 높이고 랄라캐시와 호전적인 신념 도미누스를 사용해서 최대한의 이득을 챙기는 세팅이죠. 마나스태킹 최적의 갑옷인 저항의 망토와 서리구체 얼폭의 코어 아이템인 키타바의 갈증, 높은 권능 최대치를 더 활용하기 위한 극한의 혐오 등 기존의 마나스태킹 build의 코어 아이템 또한 그대로 사용합니다. 반지와 장갑은 rare로 사용하는데 부족한 저항, 생명력을 포함해 공허 충전기의 지능 요구치를 맞출 지능까지 골고루 가져와야 했습니다. full block을 맞추는 방법이 가장 큰 관건이었는데 목걸이와 방패의 타락 옵션을 이용하려면 더 많은 currency가 필요로 했기 때문에 passive 노드를 이용해 맞춰주어야 했죠. 또한 힘 노드의 주문 막기 문신을 사용할 경우 개당 1딥 가까이 하기 때문에 이 방법도 보류를 한 채로 총 4개의 추가 노드와 무모한 방어 모조품 맹로를 사용하면 딱 맞게 65% 공격 주문 막기가 가능했습니다. 의미의 빛은 번개 피해가 가장 좋은 효율을 보였지만 마나스태킹 build 주제에 마나 최대치가 너무 낮아 저렴하면서도 적당한 성능을 보이는 마나 최대치 의미의 빛을 사용했고 호전적인 신념 또한 마나 소모 감소 고정에 원소 피해, 범위 피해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는데 옵션이 변하지 않는 번호는 높은 가격대를 보이기 때문에 차선으로 BP의 상태 이상 효과 증가를 사용해 조금 더 높은 감전을 걸어 딜량을 보정했습니다. 최대한 노드에서 이득을 챙기다 보니 대형 스킬군 jewel은 한 개밖에 사용할 수 없었고 rare jewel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타락카피 면역은 플라스크를 사용하거나 판테온 랄라키시를 사용해야 했죠. currency가 한정된 세팅에 rare 장비의 부족으로 저항이 매우 빡빡하게 세팅이 되었고 쿠아테로 냉기 저항은 널널했지만 화염과 번개 저항은 문신을 이용해 추가로 채워줘야 했습니다. 타협이 가능한 옵션은 최대한 타협한 뒤에야 간신히 100디바인 안쪽으로 모든 세팅이 가능하게 되었죠. 최대한 절제하고 타협을 한 세팅임에도 메커니즘의 파괴력으로 딜을 뽑아내는 위용을 보여줬습니다.
넓은 범위로 확실한 clearing이 가능했으며 폭발의 중첩으로 단일 딜 또한 매우 우수한 성능을 보였죠. 패턴 유도만 잘하면 우버 청주교에서 공굴리기를 안 봐도 되는 딜량은 분명 투자한 currency 대비 뛰어난 모습이었습니다. 탱킹 또한 블럭과 물질보다 정신, 흡수 등으로 잘 버텨냈으며 이전 리뷰의 토샷과는 달리 거리에 구애받지 않는 모습은 편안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성능임에도 단점은 명확했는데 서리구체의 발동을 키타바에 의존하기 때문에 가끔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서리구체가 나가지 않아 제자리에서만 터지는 모습도 보였으며 수많은 이펙트의 중첩으로 바닥 패턴이 보이지 않아 어이없게 죽게 된 경험도 있었죠. 맵모드는 재생, 회복, 반사 모두 걸러야 했고 재감, 흡수와 같이 플레이에 방해를 하는 모드 또한 있었으며 충전에 관련된 모든 재단 옵션 또한 치명적으로 무지성 파밍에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점과 비교한다면 단점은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으로 솔직히 큰 특징 없이 이와 같은 단점을 가진 빌드 또한 있기 때문에 확실한 장점을 가진 모습은 분명 매력적이었습니다. 매핑 8점, 보스 9점, 편의성 7점, build cost 300 divine입니다. 빠른 편은 아니지만 확실히 적을 잡아낼 딜이 있었고 블럭으로 부족한 탱킹까지 보완을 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꼭 플레이해볼 만한 빌드로 느껴졌습니다. 넓은 범위에 높은 단일 딜 또한 가지고 있어 매핑과 보스가 각각 높은 점수를 받기 충분했지만 토샷, 군집 역폭, 로커스마인 권능 착취에 비해 매핑은 아쉬웠고 보스는 훌륭한 성능을 보여 이와 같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편의성은 플레이 측면에서는 높은 점수를 받기 충분했습니다. one button 플레이에 보스전에서는 낙인 딸깍 한 번이면 됐고 키타바 투구와 스발린의 gem은 조건부 자동 시전으로 매우 편한 사냥에 세팅까지 편했지만 앞서 설명한 대로 여러 모드를 걸러야 했으며 재단 옵션에 영향을 많이 받고 이펙트가 화려해 바닥이 보이지 않아 아쉬운 상황이 꽤 많았습니다. 빌드 코스트는 총 300 divine으로 마피 200 divine 기준 나머지가 100 divine 세팅이었습니다. 레어로 사용하는 반지와 장갑이 가장 큰 변수로 완제품을 생각보다 저렴하게 구매해 가능한 가격대로 보였으며 여유롭게 150 divine 정도를 예산으로 잡았다면 몇몇 타락 옵션을 통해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세팅이 될 수 있었습니다. 궁금하신 빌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능력이 되는 만큼 세팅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은거인이었습니다.